저는 오늘 여러분과 습관이라는 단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아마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습관이 중요하다는 말 너무 많이 들어봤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 말의 진짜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문장은 이천 년이 넘은 지혜이지만 지금 이 시대를 가장 강력하게 움직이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반복적으로 하는 일로 정의된다. 따라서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아리스토텔레스. 사람들은 탁월함을 한순간에 번쩍이는 성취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진짜 탁월함은 하루하루의 반복된 행동에서 만들어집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단 한 번의 대단한 결정으로 성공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루할 만큼 같은 행동을 꾸준히 정직하게 반복했습니다. 탁월함은 재능의 문제가 아니라 반복의 질의 문제입니다. 즉, 당신이 무엇을 반복하느냐가 당신의 인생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뇌는 게으릅니다. 의식적으로 매번 선택하는 걸 싫어하죠. 그래서 뇌는 자주 하는 행동을 자동화하여 습관 회로로 저장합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하루 행동 중 약 사십삼 퍼센트는 의식적인 결정이 아닌 습관에 의해 이루어진다. 즉, 거의 반의 인생이 무의식적인 반복으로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당신의 습관이 곧 당신의 미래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나는 의지가 약해서 변하지 못해요. 하지만 심리학자 제임스 클리어 어타믹 해버츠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You do not rise to the level of your goals, you fall to the level of your systems. 당신은 목표 수준까지 올라가지 않는다. 당신의 시스템 수준까지 떨어진다. 의지력은 순간적입니다. 하지만 시스템, 즉 습관은 자동화된 의지입니다. 당신이 매일 자동으로 하는 일들을 바꾸지 않는 한 아무리 목표를 세워도 인생은 변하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매일 일 퍼센트만 나아진다면 일 년 후 당신은 삼십칠 배 더 성장한 사람이 됩니다. 반대로 매일 일 퍼센트씩 나태해진다면 일 년 후 당신은 거의 영에 가까워집니다. 그게 바로 습관의 복리 효과입니다. 습관은 오늘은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쌓일수록 인생의 곡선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삼십 분씩 독서를 하는 사람과 그냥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을 비교해 볼까요? 일 일 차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한 개월 후에도 큰 차이는 안 보입니다. 그러나 일 년 후 한 사람은 열다섯 권의 책을 읽었고 다른 한 사람은 시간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 작은 습관의 차이가 결국엔 생각의 깊이, 대화의 수준, 기회의 범위를 바꿉니다. 습관은 의지력의 싸움이 아닙니다. 습관은 환경의 싸움입니다. 예를 들어 책을 더 읽고 싶다면 책을 침대 옆에 두세요. 간식을 줄이고 싶다면 간식을 눈에 띄지 않게 두세요. 운동을 시작하고 싶다면 운동화를 현관 앞에 두세요. 환경이 바뀌면 선택이 쉬워집니다. 선택이 쉬워지면 행동이 자동화됩니다.
결국 환경이 당신의 습관을 만든다는 겁니다. 우리 뇌는 공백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나쁜 습관을 없애는 것보다 좋은 습관으로 대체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를 줄이겠다 대신 책 한 페이지를 읽겠다. 늦게 자지 않겠다 대신 십 시부터 조명을 어둡게 하겠다. 짜증내지 않겠다 대신 감사한 일을 세 가지 적겠다. 나쁜 습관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좋은 습관으로 대체해 사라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위대한 사람들의 결과만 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일상은 놀라울 정도로 단순하고 반복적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매일 같은 옷을 입었습니다. 결정 피로를 줄이기 위해. 워런 버핏은 매일 같은 시간에 독서했습니다. 정보의 축적은 복리처럼 작동한다. 코비 브라이언트는 새벽 사 시부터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 시간에 내 경쟁자를 이긴다. 그들이 위대한 이유는 특별한 재능 때문이 아니라 평범한 습관을 비범하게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진짜 변화는 목표가 아니라 정체성 아이덴티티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나는 십 킬로그램을 빼야 해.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더 열심히 공부해야 해. 나는 학습하는 사람이다. 나는 담배를 끊어야 해. 나는 비흡연자다. 당신의 뇌는 정체성을 유지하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운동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하면 운동을 빼먹는 것이 내 정체성과 어긋나는 행동이 되어버립니다. 즉, 습관은 정체성을 강화하고 정체성은 습관을 강화합니다. 탁월한 사람들은 한 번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천 번 중 단 한 번 실패해도 다시 원래의 루틴으로 돌아갑니다. Consistency beats intensity. 강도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다. 한 번의 폭발적인 성취보다 매일의 작은 반복이 당신의 진짜 실력을 만듭니다. 이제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 하루는 어떤 습관으로 채워져 있는가? 당신이 매일 하는 행동이 바로 당신의 미래의 예고편입니다. 하루에 커피 한 잔 대신 물 한 잔을 마시는 선택, 오 분간 휴대폰을 덮고 깊게 생각하는 시간, 감사 일기를 쓰는 단 일 분, 그 모든 사소한 습관이 모여 인생의 방향을 백팔십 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반복하는 존재다. 그의 윤리학에서 탁월함이란 도덕적 행위의 반복이었습니다. 즉, 선한 행동을 계속할 때 비로소 선한 인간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이 철학은 그대로 유효합니다. 당신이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선택을 반복한다면 그 반복이 당신을 완전히 다른 인간으로 만듭니다. 아침 첫 십 분을 계획에 투자하라. 하루가 달라진다. 매일 십 분 독서. 일 년에 최소 열 권 이상 읽게 된다. 감사 일기 세 줄. 뇌의 행복 회로가 활성화된다. 운동 십오 분. 의지력과 기분을 동시에 높인다. 취침 전 휴대폰 끄기. 깊은 수면이 다음날 생산성을 결정한다. 여러분, 탁월함은 운도 재능도 아닙니다. 탁월함은 매일의 선택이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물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천 년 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반복적으로 하는 일로 정의된다. 그러니까 오늘 당신이 선택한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미래를 만드는 거예요. 당신의 하루를 바꾸세요. 그 하루가 모여 당신의 운명이 될 테니까요.